<coughs> 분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분사는 그렇죠? 과거분사를 다 합쳐서 얘기한다. 지금 어차피 이제 개념이니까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어, 유니트 이십이죠? 이십이인데요. 이 중에서 포인트 이라고 포인트 이하고 좀 다른데 잘 봐요. 이거 타이틀이 뭐냐면 명사, 됐지? 그 다음에 분사 이거죠. 아까도 얘기했듯이 분사는 뭐 나올 수 있어요? 현재분사, 과거분사 나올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 이렇게. 그쵸? 어, 그러면 어, 요런 경우는 이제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수식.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후치 수식이라고 해요. 후치, 뒤에서 꾸며준다. 후치 수식. 전치 수식은 뺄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뭘 보냐면 두 번째, 여기다 볼까요? 두 번째. 두 번째는 뭘까요? 봐봐요. 두 번째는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분사. 현재 분사, 그 다음에 뭐? 어, 과거 분사. 이거, 이거 다 고르는 문제 아니야. 이거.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형태 써볼게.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 보어. 그러니까 여기도 뭐예요? 결국 목적 보어, 주격 보어예요. 목적 보어. 요거 어떻게 결정할까? 아이엔지일까? 피피일까? 이 문제라고. 이 문제. 어? 자, 그렇다면 봐봐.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는 저건 후치 수식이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수식이라는 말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수식. 슬리핑 베이비 이래도 되지만, 어, 슬리핑 베이비라고 해도 되지만, 이거 찾는 방법은 앞에서 꾸며주는 걸 전치 수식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꾸며주는 거. 이런 거는 전치 수식이라고 그래요. 씨에프. 자, 구별하단 말이야. 이렇게. 근데 이건 별 문제가 없어. 근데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가 있다. 뒤에서 꾸며주는 이유도 적당해야 될 거 아니에요. 후치 수식 나왔어요. 분사가. 앞에서 꾸며주면 간편한데 왜 뒤에서 꾸며주느냐? 이유는 딱 하나예요. 살, 살이 있는 게 살이 붙었어요. 살이 붙어 있다. 어떤 것들이 살이냐? 뒤에 뭐, 뭐 예를 들면 준동사의 목적어, 분사의 목적어 뭐 이런 것들 막 붙어 있고요. 어? 알겠니? 전명구 막 이런 것들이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살 한번 붙여볼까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돼야 되냐는 얘기예요. 방 안에서, 거실에서 자고 있는 아이라고 했다면 a baby가 됩니다. 어차피. 어? 같이 가는 거 아니에요? 뒤로? 아니야. 관사는 얘들아 명사를 꾸며주는 거니까 a baby 남아있어야 되고 뒤로 가야지. 어떻게 가 이제? 아까 얘기했잖아요. 살이 붙는다니까요. 살.
어떤 살이 붙었어요? 봐. 거실에서 in the living room 이라고 얘기했잖아. 이게 뭐야? 살이야. 자, 전명. 어디에 붙었어? 여기에. 뭐 꾸며줘? 얘 꾸며줘. 근데 결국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이 분사 이하 전체가 덩어리가 커졌어요. 살이 붙어서. 이런 경우는 반드시 후치 수식합니다. 반드시 후치 수식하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 하나. 그럼 결국 분사가 후치, 후치 수식한다는 거는 뭘 의미하냐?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뭘까? 뭐야? 빨리 얘기해봐. 관계대명사 플러스 뭐가 생략된 거야? 비동사가 생략된 거야. 야, 야, 야. 자, 뭐? 정의를 내리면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뭐? 비동사가 생략됐다고요. 이게 관건이에요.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거야. 알겠어? 후치는. 그래서 항상 너희가 아, 명사를 뒤에서 분사가 꾸며준다? 그럼 뭐 생각하라고요? 여기에 뭐가 생략됐다고? 관계대명사 플러스 알피 플러스 뭐? B. 여기에 뭐 있다고? 여기에 생략돼 있다. 이거 알아둬야 돼. 현재 분사냐 과거분사냐 어떻게 결정해? 아주 간단해요. 얘는 자, 보통 여기 이제 사람 같은 게 나왔어요. 사람은 행위를 하겠죠. 행위를 하겠죠. 그럼 현재 분사 써요. 만약에 여기가 사물이 나와서 행위를 못하죠. 행위를 못하면 과거분사 써야 돼요. 얘기했잖아요. 여기가 여기가 사람이 나와서 아기가 자, 슬리핑의 행위를 합니까? 안 합니까? 요거 행위를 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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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가 자는 거예요. 요게 되면 동그라미가 되면 ing 나온다 그랬잖아. ing. 됐지? 어? 어, 이렇게 접근에 들어가야 된다. 이게 수식이야. 결국은 아, 그렇구나. 분사도 현재 분사도 과거 분사든 그렇지 않니? 뭐가 있다? 수식. 첫 번째 큰 틀이 아, 수식이야. 수식. 특히 뒤에서 수식하는 경우 앞에 수식이 원칙이지만 전치 수식이 원칙이지만 바로 뭐가 분사에 현재 분사 과거 분사에 뭐가 붙은 경우 살이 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후치. 뒤에서 꾸며준다. 자, 이때 가장 핵심은 뭐라고? 그 사이에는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됐다. 어, 이거 이거지만 어? 이게 자동으로 연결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가 떠오르면 또 다른 게 떠오르고 연상작용이 계속 가능해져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중요한 거야. 개념은. 개념은 이거 하나가 아니라요. Blueprint예요. 청사진이에요. 큰 청사진을 big picture란 말이야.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경우, 자, 요거는 주격 보어고 요거는 목적격 보어예요. 이렇게 보어가 나와 있는, 보어로 나와 있는 경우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수식이 아니라 어? 부연 설명이에요. 설명해 주는 겁니다. 설명해 줘요. 되게 중요한 말인데, 자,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 주는 거고요. 요거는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해 줍니다.
부가적 설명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알겠죠? 수식과는 다르죠? 이렇게. 어? 그치? 아, 우리 왜 관계대명사도 그거 있잖아요. 관계대명사도 뭘 꾸며줘요. 제한적 한정용법 때는 선행사를 꾸며주지만 콤마 치고 나오면 계속적용법으로 선행사를 데리고 와서 걔를 설명해 주잖아. 그러니까 결국 똑같은 거네. 왜? 품사가 똑같으니까. 관계대명사들도 형용사절이죠? 바로 지금 이 분사, 현재분사, 과거분사도 뭐니까? 결국 형용사잖아요. 그죠? 그럼 결국 기본적으로 형용사의 원리를 얘기한 거야. 이것도. 어, 형용사의 원리. 그 틀 속에서 얘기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주의할 것들이 몇 개 있는데, 이렇게 뭐 엄마가 아니면 그녀가 이렇게 그녀가 나왔어요. 그녀가 나왔고 우리 이런 거 어? 어, 지금 되게 신나 있어, 뭐 excited 또는 exciting 이런 구별하는 문제가 이제 나오는데, 이런 문제는요, 여기 지금 이디가 붙느냐, 이디는 과거분사죠? 아이엔지가 붙느냐, 이거 현재분사죠? 어, 요거 이제 찾아낼 때는 요걸 설명해 주는 건 맞는데, 요거에 원래 동사의 뜻이 요런 이제 감정동사라는 의미거든요. 감동, 감동, 감정동사야. 알겠어? 어. 감동. 감동이 오면 느껴야 돼. 이렇게 생각해야 돼. 감동이, 감동이 오면, 감정동사가 오면, 주어가 사람일 때는, 주어가 사람일 때는 어때요? 느끼죠? 어, 사람은 감동받으면 느끼죠? 아이씨, 재미없나? 느끼지, 느끼지, 어? 어. 그러면 느끼면 뭘 쓴다? 피피를 쓴다. 이거 알아. 다시 한번. 사람은, 사람은 감정의 동물입니다. 그래서 감동이 오면, 감정 동사를 감동이라고 그래. 감동이 오면 막 심장이 쿵쿵거리고 콩닥콩닥 뛰기도 하고 찌릿찌릿하고 아프잖아요. 느끼면 뭘 쓴다? 피피를 쓴다. 그럼 이거 밑에 건 설명할 필요 없지. 알겠지? Excite. 봐. 그녀가 신난 거 맞지? 그녀가 느끼잖아. 신나게 하는 거야. 신난 거야. 신난 거잖아. 그러니까 피피 쓴다는 얘기야. 그녀가 놀란 거 맞잖아. 그녀가, 그녀가, 뭐, 그녀가 또는 제인이 이렇게 나왔을 때 제인. 뭐야? 자, surprising이야 아니면 surprised야? 요거 판단하라는 얘기예요. 내 얘기는. Surprised. 여기 감동이잖아요. 감정동사 아니에요? 놀라게 하나? 그래서 결국은 어, 제인 사람이구나. 그러면 감동 받잖아요. 그러니까 느끼니까 피피 써야 돼. 이해가요? 그치? 여긴 요게 답이고 여기는 요게 답이다. 아? 아? 됐니? 이렇게 찾는다는 얘기예요. 만약 여기가 the game이었으면 어떻게 되겠니? 어? The game이었어, the game. 노란색. 여기가 제인이 아니야. 그 경기야. The game, the game. 경기가 신나, 신나, 게임, 게임, 사물이야. 이 사물은 느끼지 못해요. 그리고 감동 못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다 이거 그냥 감동이 안 되잖아. 감동이 안 되니까 뭐가 나올까? 그렇지. 못 느끼니까.
그쵸? 사물은. 아니, 아이엔지가. 알겠어? 감동받으면, 느끼면 피피 쓴다고 얘기했잖아. 아이엔지 쓰면 되는 거고요. 자, 다시 그러면 요거를 여기다 한번 이용해 볼게요. 그 경기가 되게 신나다는 걸. 그죠? 나는 발견했어. I found. 뭘 발견했습니까? 그 경기가, 그 게임이 이렇게 나왔죠? 게임이. 그 게임이 뭐 하는 거예요? 봐, 해봐봐. Excited. 여기서 네가 생각하기에 exciting이니 excited니? 잘 생각해봐. excited. 그 경기가 자, 아, spectators, spectators, 관중들을 신나게 한다는 것을 알았다. 잘 봐. 주어 나왔고 동사 나왔고 목적어 나왔는데 사물이야. 감정동사에 아이엔지냐 피피냐 결정하는 거야. 사물은 감동 받아 못 받아? 못 받지? 사물은 사물이잖아. 이거 사람 아니잖아. 게임은. 감동 못 받으니까 뭘 쓴다고요? 이걸 써야죠. 못 느낀다 그랬잖아요. 그치? 어? 감동 못 받아. 못 느껴. 감정동사. 느끼지 못해. 아이엔지. 알겠어? 답 나왔죠 이렇게? 어, 이렇게 쓰는 거야. 여기가 뭐야? 목적어였잖아. 여기가 뭐야? 목적 보어잖아. 아까 얘기했잖아. 요거. 목적어에 대한 상태 설명인데 이렇게 구별한다는 거. 어? 이게 기본 원리다. 어? 여기서부터